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롯의 실수를 통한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을 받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시험을 잘 이겨내서 더 믿음이 자라고 축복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넘어져서 죄를 짓기도 하고 실패의 쓴 잔을 마시기도 합니다. 누구나 시험에 들지 않기를 원하지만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와 주님의 사이를 떼어놓으려고 발악을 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도 우리가 오히려 용기를 잃지 말아야 될 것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험 당하기 전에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여 사탄의 유혹을 받지 않아야 하겠지만 혹 시험에 들었더라도 낙심하면 안 될 것입니다. 그때라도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바로 주님께 돌아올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성경에는 아브라함, 요셉, 다윗, 다니엘, 예수님, 베드로, 바울 등과 같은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도 기록하고 있지만 반면에 가룟 유다를 비롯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울 왕, 아간과 같은 믿음의 본이 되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도 때로는 인간적인 실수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적도 많습니다. 그래도 성경은 이들의 실수의 과정과 문제점들을 낱낱이 기록하여 오늘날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을 통해서 우리는 롯에 대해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는 삼촌을 잘 둔 덕에 아무 공로 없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생활은 구원 전이나 후나 삼촌과 같이 모범적이지 못했기 때문에 겨우 구원은 받았지만 비참하고 부끄러운 인생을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롯의 실수의 원인과 결과를 성경 말씀에 비추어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롯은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롯은 아브라함의 형인 하란의 아들이었는데 아버지가 일찍 죽어서 삼촌인 아브라함의 보호와 양육을 받았습니다. 마침 아브라함에게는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롯은 친아들과 같은 사랑을 받으며 자랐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가엾은 조카 롯을 친아들처럼 사랑하고 보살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나안 땅으로 갈 때에도 롯을 데리고 함께 갔고, 롯이 소돔에서 원수들의 공격을 받아 재산을 모두 잃고 노예로 끌려가게 되자 친히 군사를 데리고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구출해 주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소돔을 멸망시키겠다고 하시자 아브라함은 롯을 생각하여 염치를 무릅쓰고 중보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은 삼촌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좀 살만해지니까 삼촌과 불화하게 됩니다. 창세기 십삼 장 칠 절에 보니까 롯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종들과 다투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롯의 소유가 많아졌기 때문이죠. 그러면 여러분, 롯의 소유가 많아진 것이 누구의 은혜입니까? 그는 지금껏 아브라함의 양육을 받아왔으며 또한 아브라함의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으므로 욕심꾸러기들만 모여 사는 가나안 지방에서도 그의 소유가 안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자기의 종들이 삼촌의 종들을 감히 업신여기고 다투었다면 그들을 엄히 경계하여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조치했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롯은 이 일을 방관만 하고 해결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아브라함이 롯을 불러 평화의 제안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감사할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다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감사할 줄을 모르니까 욕심이 싹이 트고 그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르게 된다고 하나님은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롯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 육신의 욕심만 쫓아 행하였습니다. 삼촌이 분가시켜 주겠다고 제안을 하니까 속으로 옳다 잘 되었다, 이젠 독립이로구나 하면서 박수를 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선택의 우선권을 이용하여 사방을 둘러보았습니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가나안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삼촌과 하신 약속은 잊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촌에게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주겠다고 축복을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보기에는 어떨지 몰라도 가나안 땅이 축복의 땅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야 했는데도 이미 육신의 욕심 때문에 눈이 멀어서 우선 보기에 기름지고 아름다운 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의 선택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 멋지고 잘생기고 열쇠를 서너 개 좀 가지고 있지만 신앙이 없는 남자와 비록 키도 작고 돈도 많이 못 벌지만 성실하고 신앙이 있는 남자 중에 남편감을 혹은 사윗감을 선택하라고 한다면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셋째로, 그는 신앙의 공동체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매일 가족과 함께 그 제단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를 드렸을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모형이 되는 가정교회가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롯은 아무 거리낌 없이 오히려 홀가분한 심정으로 신앙의 공동체를 훌쩍 떠나서 죄악의 세상인 소돔으로 들어가 버린 것입니다. 육신의 쾌락과 욕심을 위해서 또 삼촌의 간섭이 싫었었는지도 모릅니다. 탕자도 아버지의 간섭이 싫어서 쾌락을 쫓아 아버지 집을 나갔을 때 일시적으로는 즐거움이 있었지만 결국 궁핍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교회는 바로 우리의 집이요 영원히 거할 우리의 장막입니다. 여기에 예수님이 계시거늘 우리가 여기를 떠나, 우리가 교회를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요즘 들어 교회가 필요 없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덥고 귀찮은데 교회까지 갈 필요가 뭐 있느냐? 나 혼자 집에서 성경 보고 기독교 방송 들으면 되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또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말썽을 부린 다음에 의기양양하게 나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물고기가 물을 떠나 살 수 없듯이 성도는 교회를 떠나서는 결코 그 신앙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키로 쌀을 까불면 까불수록 쭉정이는 밖으로 나가고 알곡은 점점 안으로 모여듭니다. 참 그리스도인은 교회 안에 어려움이 많고 문제가 있을수록 더욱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고 기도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넷째로 롯은 전도하는 일을 게을리하였습니다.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면 심지어는 자기 딸들과 정혼한 사위들에게도 함께 도망가자고 했을 때 그 사위들은 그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다고 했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그가 여섯 명만 더 전도했어도 그 가족과 함께 열 명의 의인을 채웠을 것이고 그로 인해 성 전체가 구원을 얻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섯 명은커녕 단 한 명도 전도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전도하는 일은 신앙의 운동과도 같습니다. 적당한 운동이 건강의 비결이 되듯이 전도는 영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인 것입니다. 전도를 하려면 먼저 자신이 하나님의 진리를 잘 알아야 하니까 성경을 열심히 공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 스스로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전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소돔과 같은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된 직분을 다하도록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섯째로, 그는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전 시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소돔 사람들이 와서 천사들을 내어놓으라고 요구하자 롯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잔꾀를 내어서 타협하려고 합니다. 십구 장 팔 절에 보면 그는 자기의 두 딸을 대신 주겠다고 했습니다. 팔 절입니다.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어떤 사람은 롯의 이 행위를 희생정신이라고 칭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마는 이 타협안이 과연 바람직한 것일까요? 만일 두 딸이 밖으로 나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고난을 피해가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거짓말을 하고 이것을 합리화시키는 사람도 있습니다. 베드로도 자신의 생명이 위태로워지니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여러분, 일시적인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죄와 타협하는 행위는 옳은 것이 아닙니다. 롯이 이런 타협안을 내어놓은 것은 그에게서 이미 믿음이 떠나 있고 소돔의 죄악된 상황에 점차 물들어 버렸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는 어느새 소돔의 추악한 성적 타락에 익숙해져 있었다는 것이죠. 신앙의 공동체를 떠났으니 그 믿음이 제대로 될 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섯째로 그는 세상의 미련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에서 천사가 얼른 나가라고 재촉했는데도 롯은 지체했다고 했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아마 롯은 물질적으로는 아브라함보다 더 부유하게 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까운 것들을 버려두고 떠나기가 아쉬웠습니다. 또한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천사들은 롯에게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라고 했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여기서 들에 머물지 말라는 것은 세상의 미련을 가지고 머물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롯은 뻔뻔스럽게도 산에까지 갈 수 없다고 떼를 썼습니다. 그는 결국 소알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롯은 죄악과 심판을 경험하고서도 아직도 세상의 미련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는 끝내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는 결코 뒤를 돌아보아서는 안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앞만 향해서 열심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결단을 내렸으면 뒤를 돌아보지 말고 정진해야 합니다. 일월달을 영어로 January라고 하는데 이 말은 그리스 신화의 두 얼굴을 가진 야누스라는 신의 이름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일월은 과거를 회고하고 미래를 전망한다는 뜻에서 두 얼굴의 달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얼굴을 하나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얼굴이 뒤에 있지 않고 앞에 있는 것은 앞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영국의 세계적인 육상선수 로저 베니스터가 역전승을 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최초로 일 마일을 사 분 안에 주파한 신기록 보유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사 분의 벽을 깬 지 불과 한 달 만에 오스트레일리아의 존 랜디가 로저의 기록보다 일 점 사 초나 빠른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 후 오래 지나지 않아 두 선수가 브리티시 콜롬비아에서 시합을 갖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한 바퀴를 남겨놓았을 때 다른 선수들은 새까맣게 뒤처져 있었고 선두에는 역시 오스트레일리아의 세계 신기록 보유자인 존 랜디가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우승은 거의 결정적이었습니다. 결승선에 가까이 접근할 무렵에 존 랜디의 머릿속에는 베니스터가 어디쯤 오고 있을까 하는 생각이 떠나질 않는 것입니다. 존 랜디는 쫓기는 긴장을 견디다 못해 마침내 어깨 너머로 뒤를 돌아다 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는 중심을 잃고 비틀거리게 되었으며 로저 베니스터가 그 틈을 타서 결승선을 먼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통한의 패배를 당한 후에 존 랜디는 어느 기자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If I hadn't looked back, I would have won the race. 만약에 내가 뒤를 돌아다 보지만 않았다면 우승을 했을 텐데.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후회와 유감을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로저 베니스터와 존 랜디의 이야기를 통해서 얻는 교훈이 있습니다. 일단 달리기를 시작했으면 뒤를 돌아보지 말고 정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발이 빨랐다 할지라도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정진할 수가 없습니다. 우승을 놓치게 됩니다. 그리고 후회 막심한 신세가 되고 만다는 것이죠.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처가 바로 그런 꼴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준엄한 경고를 보게 됩니다. 비록 천사가 손을 잡아 성 밖으로 이끌어주며 남편과 자녀들이 동행한다 할지라도 뒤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무는 사람은 롯의 처처럼 소금 기둥이 되고 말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에서 롯의 처를 기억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이는 뒤를 돌아보지도 말고 뒤로 돌이켜 가지도 말라는 경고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럴 경우에는 개인이든 교회이든 소금 기둥처럼 화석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유감스럽게도 오늘날 많은 교회와 많은 교인들이 화석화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불행을 예방하고 극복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로 하여금 롯의 처를 생각하며 소돔을 뒤돌아보지 말고 소알을 향해 달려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일곱째로 그는 신앙의 지도자를 찾지 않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위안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롯은 겨우 구원을 얻고 보니 살 길이 암담했을 것입니다. 아내마저도 소금 기둥이 되어 죽고 이젠 자기와 두 딸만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소알 땅도 싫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재산이 다 타버린 소돔의 폐허가 아예 안 보이는 곳, 아내가 변한 소금 기둥이 안 보이는 곳으로 피하고 싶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허탈한 심정을 달랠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롯은 어디로 가야 하겠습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 가운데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탕자가 아버지 품을 떠나 외국으로 가니 처음에는 돈도 많았고 재미도 있었지만 그의 결국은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망하게 되자 아버지의 집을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염치 체면 불구하고 아버지의 종이 되겠다는 심정으로 아버지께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보 같은 롯은 여기에서도 뼈아픈 실수를 저지릅니다. 그도 당연히 아브라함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고 아브라함의 품으로 돌아왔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 염치가 없었을 것입니다. 또는 자존심도 허락하지를 않았을 것입니다. 떠나올 때는 잘 살겠다고 나왔는데 이제 빈털터리가 되어서 다시 찾아가기가 내키지 않았을 것입니다. 실패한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기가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동굴 속으로 숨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판국에는 염치나 체면이나 자존심 같은 것을 따질 때가 아닙니다. 탕자처럼 완전히 두 손을 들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더구나 롯은 더욱 타락하여 자포자기가 되니까 술을 마시게까지 되었습니다. 그것도 자기 딸이 들어와서 동침을 하는 것도 모를 정도로 만취가 되게 마셔댔습니다. 하루도 아니고 연 이틀을 그리하였으니 거의 날마다 술로 마음을 달래며 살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그 불륜의 관계로 말미암아 모압과 암몬 족속이 생겨났는데 이들은 후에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계속적으로 괴롭힌 이방 족속입니다.
노아는 술이 취해 실수를 함으로 흑인 노예의 역사를 만들었고, 롯은 술에 취해 실수함으로 하나님의 택한 족속에게 올무가 되는 이방 족속을 만들었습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술과 마약과 성적 타락으로 인하여 자기 자신은 물론 그 가족과 후손에게까지 나쁜 유전을 전하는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어려움에 처한 성도가 있습니까? 고난 가운데 고독을 느끼며 괴로워하고 있는 심령은 안 계십니까? 여러분, 술과 같은 세상적인 방법으로는 절대로 치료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을 찾아야 하며 또한 목사님이나 장로님과 같은 교회의 지도자들을 찾아 상담하여야 할 것입니다. 롯은 어려울 때에 아브라함을 찾지 아니하고 술을 찾다가 결국 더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탕자는 어려움을 느끼자 곧 아버지를 찾음으로 다시 모든 것이 회복되었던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또한 교회의 지도자를 가까이 하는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이십구 절 말씀을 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라고 했는데, 즉 하나님께서 소돔을 벌하실 때에 롯을 그 속에서 건져내셨는데 이는 롯의 공로가 아니라 순전히 아브라함의 중보기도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공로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고 실수투성이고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나를 예수님께서 사랑하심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넘어졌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죄책감에만 사로잡혀 고민만 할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 앞으로 나와야 합니다. 물론 넘어지기 전에 조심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여 실수할 때가 아주 많습니다. 일단 내가 넘어졌구나 생각이 되면 바로 예수님을 불러야 합니다. 그 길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칠천팔개 할 수 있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롯은 반복적인 실수로 말미암아 인생을 실패로 끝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롯의 실수를 통해서 교훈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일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어려울수록 교회 안으로 모여야 합니다. 합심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힘써서 전도하며 신앙을 지켜 빛과 소금의 직분을 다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힘들 때일수록 주님만 바라보고 앞만 향해서 열심으로 달려가야겠습니다. 늘 하나님과 가까이 행하며 교회 지도자의 가르침을 존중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믿음과 말씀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삼월 한 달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예배당에서 예배를 못 드리게 된 지 몇 주가 지나고 있는데 사월 달에는 어떻게 상황이 진행될지 아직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잘 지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중심의 삶을 놓치지 않고 믿음으로 바르게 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켜 주시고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더 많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결단의 찬양은 주는 완전합니다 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을 함께 부르시고 결단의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린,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우릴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린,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롯의 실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동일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늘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신앙의 공동체 안에 항상 거하게 하옵소서. 또한 이제 전도하는 일을 열심을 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님의 구주되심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신앙의 순수성을 잘 지키게 하옵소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옵소서. 세상에 미련을 두고 뒤를 돌아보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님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게 하옵소서. 신앙의 지도자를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